오늘 영상은 그럴듯한 이론이 아니라 초보도 화면을 보면서 그대로 따라하면 주문이 찍히는 실전 정리입니다. 10분만 투자하시면 코인 거래가 낯선 공포에서 익숙한 도구로 바뀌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저는 오늘 5가지를 완벽히 습득할 수 있게 정리했습니다. 하나라도 빠지면 퍼즐이 비는데 5개가 맞춰지면 거래가 갑자기 또렷해집니다. 순서대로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이 5개가 서로 연결돼 있어서 하나만 빠져도 거래가 끊기듯 불안해집니다. 첫 번째는 초보도 거래할 수 있게 쉽게 따라하는 코인 거래 방법입니다. 가입, 보안 설정, 입금, 그리고 주문창에서 무엇을 눌러야 하는지까지 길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휴대폰 화면을 켜고 제 말대로 눌러보면 어디서부터라는 막막함이 바로 정리됩니다. 특히 주문은 두 가지부터 잡으시면 됩니다. 바로 시장가와 지정가입니다. 시장가는 바로 체결, 지정가는 내가 원하는 가격에 대기. 이 차이만 알아도 왜 체결이 안 되지라는 당황이 사라집니다. 두 번째는 네이버 코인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됐던 300만 원으로 1억 8천만 원을 만든 중학생 단타 방법입니다. 자극만 남기지 않고 그 매매가 먹혔던 리듬과 기준을 성인 시선으로 정리해드립니다. 중요한 건 그대로 따라하기가 아니라 그 기준을 내 스타일에 맞게 단순화해서 반복하는 겁니다. 그 핵심은 거창한 비밀이 아니라 작은 구간을 빠르게 챙기고 욕심이 올라오는 순간 손을 떼는 구조였습니다. 한번 크게 먹으려다 무너지는 게 아니라 작은 승리를 쌓아 큰 숫자를 만드는 방식이죠. 세 번째는 코인 거래 수수료를 최대 할인받는 꿀팁입니다. 단타는 실력보다 마찰이 먼저입니다. 수수료라는 마찰을 줄이면 같은 실력이라도 결과가 더 가볍게 남습니다. 수수료 할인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할인 링크 적용, 수수료 우대 구조 활용, 그리고 거래할수록 혜택이 커지는 조건을 맞추는 것. 이 세 가지를 제대로 세팅하면 매매가 훨씬 숨쉬기 편해집니다. 네 번째는 AI를 활용해 하루 50만 원씩 매일 수익을 본다는 단타 프레임입니다. AI는 예언자가 아니라 속도를 올려주는 조력자입니다. 내가 보는 정보의 양을 늘려주고 판단의 시간을 줄여줍니다. 돈이 빨라진 시대에는 공부도 빨라져야 하고 코인은 그 속도를 가장 노골적으로 보여주는 시장입니다.
AI로 매수 이유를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감정 매매가 줄어들어 손이 덜 흔들립니다. 예를 들어 AI로 뉴스 흐름을 압축하고 갑자기 거래량이 튀는 코인을 후보로 뽑고 그 중에서 차트 구조가 깨끗한 것만 추리는 식입니다. 다 한다가 아니라 걸러준다에 가깝습니다. 다섯 번째는 첫 거래의 부담을 낮추는 방법입니다. 내 돈 입금 없이도 가입 이벤트로 100달러를 받고 그걸로 코인 거래를 시작하는 흐름이 있습니다. 처음엔 그 돈이 연습비가 되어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마음가짐입니다. 100달러로 바로 인생 역전이 아니라 손이 익을 때까지 실수를 작게 만드는 장치로 쓰는 겁니다. 레버리지를 섞어 거래가 잘 맞으면 몇백만 원을 노릴 여지도 생깁니다. 이 영상 고정 댓글에는 수수료 최대 할인 꿀팁과 100달러 받고 가입하는 방법 링크를 정리해 두었습니다. 영상 중간에 막히는 지점이 생기면 고정 댓글을 길잡이처럼 활용해 주세요. 광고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실은 여러분이 헤매는 시간을 줄여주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왜 코인에 투자해야 하는지 복잡한 말 대신 숫자로 직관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같은 1,000만 원이라도 어디에 두었는지에 따라 10년 뒤 결과가 완전히 달라지는 걸 확인하시면 됩니다. 10년 전에 금, 주식, 코인, 부동산에 1,000만 원을 투자했다면 현재 얼마가 되었을지 한번 떠올려 보세요. 이 비교는 코인을 무작정 찬양하려는 게 아니라 시장의 속도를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주식부터 볼게요. 코스피가 10년 전보다 약 2.66배 올라서 2016년에 1,000만 원을 지수 추종형 주식에 태웠다면 지금은 대략 2,160만 원 안팎이 됩니다. 금은 버티는 힘이 숫자로 드러납니다. 2016년에 1,000만 원으로 금을 담아두면 약 233.5g을 들고 있었을 텐데 2026년 기준으로는 약 5,160만 원 정도로 계산됩니다. 묵직하게 올라온 셈이죠. 부동산은 서울 기준으로 단순화해 보겠습니다. 2016년에 1,000만 원어치 아파트 가치를 잡아뒀다면 2026년에는 약 2,400만 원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안정감은 있지만 속도는. 이제 비트코인입니다. 2016년에 1,000만 원어치를 샀다면 2026년에는 약 26억 원 이상으로 불어날 수 있는 수준이.
그래서 코인은 기회와 변동성이 같이 붙어 다닌다는 말을 듣습니다. 여기까지 보면 답이 나옵니다. 코인을 무시하면 기회를 버리는 셈이고 코인을 배우면 선택지가 늘어납니다. 단, 감으로 뛰어들면 도박이 되니 오늘 영상처럼 구조를 먼저 잡아야 합니다. 오늘은 왜와 어떻게를 같이 잡아서 보는 즉시 실행되는 형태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게다가 코인은 오를 때만 돈 버는 구조가 아닙니다. 오를 것 같으면 롱으로 상승에 베팅하고 내릴 것 같으면 숏으로 하락에 베팅할 수 있습니다. 방향이 한쪽만이 아니라는 점이 게임 체인저입니다. 또 한 가지, 세금 체감도 해외 거래소로 이동하는 이유가 됩니다. 해외 거래소는 거래소에서 세금을 바로 떼지 않는 구조로 느껴지는 반면 국내 거래소는 거래 수익 과세 이슈가 따라와 부담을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해외 거래소를 이야기할 때 빠지지 않는 게 레버리지입니다. 국내에는 없지만 해외에는 레버리지 기능이 있고 50만 원으로 레버리지를 쓰면 10배인 5천만 원 규모를 굴리는 느낌을 만들 수 있습니다. 방향이 맞으면 속도가 붙습니다. 반대로 30억 이상의 자금을 가진 분들은 굳이 레버리지가 필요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소액으로 시작하는 분들은 레버리지 없이 큰 수익 구간을 경험하기 어렵다고 느끼기 때문에 레버리지는 사실상 확장장치가 됩니다. 결국 코인 거래의 첫걸음이자 가장 중요한 것은 좋은 거래소 선택입니다. 수수료가 비싸면 수익이 새고, 인터페이스가 불편하면 타이밍을 놓치고, 지원이 약하면 위기 때 손이 얼어붙습니다. 그래서 많은 한국 투자자들이 국내 거래소를 떠나 해외 거래소로 몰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레버리지, 두 번째는 수수료, 세 번째는 세금 체감입니다. 이 흐름을 모르면 시장이 왜 움직이는지 놓치게 됩니다. 해외로 몰리는 첫 번째 이유가 레버리지입니다. 국내는 레버리지를 막아둔 반면 해외 거래소는 100배까지 가능한 곳도 있습니다. 그래서 50만 원이 있어도 5천만 원 규모로 포지션을 잡을 수 있어 사람들의 발길이 자연스럽게 쏠립니다. 특히 레버리지는 칼과 같아서 방향을 맞추면 속도가 붙고 방향을 틀리면 손실도 빨라집니다. 두 번째 이유는 수수료입니다. 국내보다 해외 거래소의 수수료가 훨씬 저렴한 경우가 많습니다.
단타는 횟수가 늘수록 수수료가 눈덩이처럼 불어나서 결국 수수료가 실력보다 먼저 승패를 가릅니다. 세 번째 이유는 세금입니다. 해외 거래소에서는 세금이 없다고 느끼는 분들이 있는 반면 국내 거래소에서는 거래 수익에 대한 세금을 내야 한다는 부담이 생깁니다. 그래서 해외 거래소를 찾는 분들이 많아집니다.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해외 거래소, 그리고 가입 시 100달러 지급 이벤트를 하는 곳 정보는 고정 댓글에 적어두었습니다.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바로 연결되는 흐름으로 이제 수수료가 얼마나 무섭게 쌓이는지 대형 거래소 기준으로 체감해 보겠습니다. 대형 거래소의 거래 수수료가 0.055%라고 할 때 단타에서는 이 작은 숫자가 매번 수익을 깎아먹는 톱니가 됩니다. 수수료는 수익이 나기 전에 먼저 빠져나가니 체감상 더 아프게 느껴집니다. 가령 1,000만 원으로 단타를 치고 20배 레버리지를 쓴다고 가정하면 한 번 거래할 때 수수료가 22만 원입니다. 클릭 한 번에 숨이 턱 막히는 금액이죠. 수수료는 눈에 안 보이지만 단타에서는 매번 손목을 잡아당기는 무게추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루 10번만 돌려도 수수료가 220만 원입니다. 이러면 차트에서 이겨도 수수료에서 지는 구조가 됩니다. 그래서 수수료가 저렴한 거래소를 써야 승부가 실력전으로 바뀝니다. 이제 A거래소와 대형 거래소 4개를 같은 잣대로 보는 기준은 5가지: 수수료, 사용 편의성, 한국어 지원, 레버리지 배수, 그리고 원화로 바로 입금 가능한지입니다. 먼저 수수료입니다. A거래소는 0.01%, 바이비트는 0.005%, 비트겟은 0.06%, 바이낸스는 0.04%입니다. 반복 매매가 많을수록 이 차이는 월말 성적표로 크게 벌어집니다. 한국어 지원은 체감이 큽니다. A거래소는 24시간 한국어 상담이 가능한 반면 바이비트는 어렵고 비트겟도 어렵고 바이낸스도 어렵습니다. 위기 때 한 문장이라도 빨리 통하면 대응이 달라집니다. 레버리지는 A거래소 200배, 바이비트 100배, 비트겟 125배, 바이낸스 125배입니다. 초보일수록 배수를 무리하게 올리는 게 아니라 배수를 선택할 수 있는 환경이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원화 입출금은 A거래소는 가능하고 바이비트는 불가능하며 비트겟도 불가능하고 바이낸스도 불가능합니다. 입출금이 편하면 준비 시간이 줄고 자금 이동에서 오는 스트레스도 줄어듭니다.
A 거래소가 어디인지, 수수료 최대 할인 꿀팁과 100달러 이벤트를 어떻게 받는지는 고정 댓글에 적어두었습니다. 영상 끝나고 찾으려 하지 마시고 고정 댓글에서 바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부터는 언제 롱을 잡고 언제 숏을 잡아야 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암호화폐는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진입 타이밍이 수익의 절반을 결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같은 방향이라도 언제 들어가느냐에 따라 결과가 천지 차이로 갈립니다. 롱과 숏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롱은 비트코인 가격이 오를 거라 보고 매수에 상승에 베팅하는 것이고, 숏은 가격이 내려갈 거라 보고 하락에 베팅하는 진입입니다. 이름만 어려울 뿐 구조는 단순합니다. 롱은 상승 추세가 힘을 받을 때 유리합니다. 고점이 점점 높아지는 흐름이 이어지고 가격이 오를 때 거래량까지 함께 늘면 추가 매수가 붙는 신호로 볼 수 있어 롱 진입이 유리해질 수 있습니다. 기술적 신호로는 골든 크로스를 많이 봅니다. 50일 이동평균선이 150일 이동평균선을 위로 돌파하는 장면인데 보통 강한 상승 신호로 해석됩니다. 이런 구간에서 롱을 검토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뉴스는 분위기를 밀어주는 바람입니다. 규제 완화, 대형 기관 투자자 진입, ETF 승인 같은 긍정 요인은 가격을 끌어올릴 수 있어 롱 쪽에 힘을 실어줍니다. 그래서 차트와 뉴스, 거래량을 같이 보셔야 합니다. 반대로 숏은 하락 추세가 분명할 때 유리합니다. 저점이 계속 낮아지는 패턴이 이어지면 숏 포지션이 유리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50일 이동평균선이 150일 이동평균선 아래로 내려가면 데드크로스라 부르며 하락. 거래량이 주는 힌트도 큽니다. 가격이 오르는데 거래량이 줄어들면 상승세가 약해졌다는 신호일 수 있어 숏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규제 강화, 해킹 사고, 주요 국가 규제 정책 강화 같은 부정 뉴스도 하락의 불씨가 됩니다. 보조 지표로는 RSI, MACD, 볼린저 밴드가 대표적입니다. RSI가 70 이상이면 과매수로 숏을 고려할 수 있고 30 이하이면 과매도로 롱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MACD와 볼린저 밴드는 변동성과 트렌드를 파악하는 데 도움됩니다. 한 가지보다 여러 신호가 겹칠 때가 안전합니다. 한 가지 지표로 결정하기보다 여러 신호가 같은 방향을 가리킬 때만 진입하면 흔들림이 줄어듭니다. 정리하면 롱은 상승 추세와 긍정 신호를 확인하고 숏은 하락 추세와 부정 신호를 근거로 결정하시면 됩니다. 오늘 내용이 코인 단타에 도움이 되셨다면 고정 댓글도 꼭 확인해 주세요.
거기엔 수수료 할인과 100달러 링크를 진짜 알짜로 정리해뒀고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많이 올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